겉으로 보면 비슷한 두 개의 당구큐. 하나는 삼십만 원, 다른 하나는 삼백만 원. 도대체 뭐가 그렇게 다른 걸까요? 단순히 브랜드 이름? 아니면 디자인? 아니요. 진짜 차이는 보이지 않는 안쪽에 있습니다. 특히 목재에서 시작되죠. 당구큐에서 목재의 퀄리티는 성능과 내구성, 타구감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단순히 외형뿐 아니라 실제 플레이 성능에서도 차이가 분명히 나타납니다. 일. 큐의 성능은 어디서 오는가? 큐를 선택할 때 많은 분들이 디자인이나 브랜드 이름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큐의 진짜 가치는 외형보다는 타구감, 반발력, 직진성, 내구성과 같은 핵심 성능 요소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성능의 바탕이 되는 것은 바로 사용된 목재의 질입니다. 좋은 목재일수록 에너지 전달력, 타구의 정밀도, 큐의 안정성과 수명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인 퍼포먼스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 고급 목재와 저급 목재의 실체 비교. 고급 목재를 사용할 경우 큐는 직진성이 뛰어나 곧고 휘어짐 없이 정확한 타구가 가능합니다. 에너지 전달 효율이 높아 반발력이 뛰어나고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운 타구감을 제공하여 충격이 손에 안정적으로 전달됩니다. 또한 불필요한 진동을 효과적으로 억제해 타구감이 안정적이며 뒤틀림이나 균열에 강해 온도나 습도의 변화에도 높은 내구성을 유지합니다. 반면 저급 목재를 사용할 경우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큐가 휘어지거나 변형될 우려가 있으며 직진성이 떨어져 정확한 타구가 어렵습니다. 반발력이 낮아 타구 시 무디고 둔한 느낌이 들며 에너지 손실도 큽니다. 타구감 역시 딱딱하거나 일관되지 않아 만족스럽지 못하고 진동 억제력이 부족해 손에 불쾌한 울림이 전달되기도 합니다. 또한 쉽게 뒤틀리거나 금이 갈 수 있어 전반적인 내구성이 떨어집니다. 삼. 고급 목재의 실제 원가 가격 차이의 오해. Hard rock maple A급은 주로 상대 큐에 사용되는 고급 목재로 단단하면서도 안정적인 성질을 지녀 정확한 타구를 위해 선호됩니다. 일 킬로그램 혹은 일 board foot 기준으로 대략 오 달러에서 십 달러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으며 고급 선별품의 경우 이보다 더 높은 가격에 거래되기도 합니다. 일반 메이플 비씨급은 역시 상대 큐에 사용되지만 A급에 비해 밀도나 내구성에서 다소 차이가 있으며 가격도 일 달러에서 삼 달러 수준으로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에버니 흑단은 고급 하대 제작에 사용되는 목재로 깊고 진한 색감과 높은 밀도로 인해 고급 큐 제작에 많이 활용됩니다. 원산지나 등급에 따라 가격 차이가 크며 일반적으로 오십 달러에서 백 달러 이상에 거래됩니다. 로즈우드, 코코보로 등은 역시 하대 큐 제작에 사용되며 미적인 무늬와 튼튼한 내구성 덕분에 고급 목재로 평가받습니다. 이들 목재의 가격은 등급과 수급 상황에 따라 이십 달러에서 팔십 달러 정도로 다양하게 책정됩니다.
반면 저급 열대목이나 합판류는 주로 저가형 하대 큐에 사용되며 심지어 일부 제품에서는 실제 목재 대신 필름을 덧씌운 형태로 제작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원자재는 일 달러에서 오 달러 정도로 매우 저렴한 편입니다. 그러나 고급 목재가 비싸긴 하지만 큐 전체 가격을 결정짓는 요소는 아닙니다. 사. 큐 가격을 결정짓는 숨은 요소들. 고급 큐 브랜드들은 목재의 건조 및 숙성 과정에 큰 공을 들입니다. 수년간 자연 건조와 인공 건조를 병행해 목재의 내부 응력을 완화하고 재질을 안정화시키며, 이러한 처리는 큐의 내구성과 타구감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직선도 선별 과정도 매우 까다롭게 진행됩니다. 어떤 브랜드는 수백 개의 목재 중 단 한두 개만을 사용할 정도로 정밀하게 선별하여 곱고 정확한 큐 제작을 가능하게 합니다. 조립 정밀도 역시 고급 큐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큐의 접합 부위 정렬, 무게 중심의 정확한 배분, 불필요한 진동의 억제 등 모든 부분에서 세밀한 기술력이 요구됩니다. 또한 코어 구조에 있어서도 고급 큐는 카본, 알루미늄 또는 복합 소재 등을 내부에 삽입하여 반발력과 진동을 조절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타구의 정확도와 안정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수작업 비중 또한 고급 큐일수록 높아집니다. 명장급 장인이 직접 손으로 제작하는 핸드메이드 큐는 제작 시간이 오래 걸리고 인건비가 높지만 그만큼 제품 완성도도 뛰어납니다. 이와 함께 브랜드 가치도 큐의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프레더터, 메츠, 롱고니, 무사시 같은 브랜드는 기술력은 물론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더해져 소비자들에게 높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과 인레이 작업에서도 큰 차이가 나타납니다. 고급 큐는 복잡한 인레이 디자인, 정교한 수작업 마감, 그리고 큐링 도장 및 마감 작업까지 꼼꼼하게 처리되어 시각적인 아름다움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오. 실전에서 차이가 나는 이유. 타구감의 정체. 같은 방식으로 큐를 쳐도 고급 목재로 제작된 큐는 에너지 전달력이 뛰어나고 불필요한 진동이 효과적으로 억제되어 공에 대한 컨트롤이 훨씬 수월합니다. 특히 쓰리쿠션처럼 정밀한 타구가 요구되는 종목에서는 이 미세한 타구감 차이가 경기 결과에 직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선수들이 단순히 브랜드 때문이 아니라 실제 경기력에 영향을 미치는 이유로 고급 큐를 고집하게 되는 것입니다. 육. 직접 체감한 사용자 후기 and 비교 사례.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통해서도 고급 큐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A씨는 입문용 큐로 시작한 후 이 년 뒤 매치 큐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이후 득점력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반면 B씨는 외형만 보고 저가 큐를 구매했으나 일 년이 지나지 않아 큐가 뒤틀리고 타구감이 급격히 떨어져 불편함을 겪었습니다.
또한 큐 전문 매장에서 고급 큐와 저가 큐를 번갈아 시타해본 사용자들도 타구감, 진동, 억제력, 반발력 등에서 분명한 차이를 체감했다고 전합니다. 칠. 고급 목재 큐가 꼭 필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당연히 큐를 처음 접하는 초보자라면 반드시 고급 큐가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입문용 큐로도 기본적인 학습과 실전 경험은 충분히 쌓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력을 어느 정도 수준 이상으로 끌어올리고자 한다면 고급 목재와 안정적인 구조를 갖춘 큐는 필수입니다. 이는 단순한 장비 교체가 아닌 실력 향상을 위한 필요한 투자로 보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팔. 올바른 큐 선택법 실용적인 조언. 큐를 고를 때 단순히 디자인만 보고 선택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목재의 품질, 무게 밸런스, 직선도입니다. 각 브랜드가 고급 목재를 사용하는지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고 구매 전에는 수분 함량, 건조 처리 상태, 직진성 테스트 등도 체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전문 매장이나 검증된 브랜드를 통해 구매하는 것이 후회 없는 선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구. 결론 및 마무리. 큐 선택의 본질. 목재 가격 차이 자체는 큐 가격 차이의 일부일 뿐이며 전체 차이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큐의 성능과 가격을 결정짓는 건 정밀 가공, 구조 설계, 균형, 진동 억제 등 복합적인 요소입니다. 즉, 고급 목재 정밀 제작이 함께 들어갈 때 비싼 큐의 진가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싼 큐가 반드시 좋은 큐는 아닙니다. 하지만 좋은 큐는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단지 목재 가격이 아니라 전체적인 제작 과정과 장인의 손길이 들어간 결과입니다. 큐 하나에 담긴 가치를 제대로 알고 고른다면 당신의 실력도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